여기 또 이제 안에 애기들 놀 수 있게 이 놀이동산도 있습니다.
뭐야?
<laughs> 한 번 더, 더 크게.
가모야!
<laughs>
가모야! 좀 작게.
뭐야, 여기 거인이야, 거인. 거인. 아우, 빠르다.
정우도 누워봐. 정우도 누워서 해봐.
오늘은 애들이랑 곡성 기차마을에 놀러 갑니다. 거기는 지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도시락 좀 싸가려고 합니다.
도시락 통을 다 꺼내.
자, 이제 애기들 기저귀랑 손수건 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둘째가 기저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여유 있게 좀 챙겨야 돼요. 두 개면 괜찮겠니?
세 개 챙겨.
세 개? 아, 이건 저희 볶음밥입니다. 참치 넣은 김치볶음밥. 콩콩하지 말고, 콩콩하지 말고.
그게야.
꽃게야? 꽃게가 어떻게 걸어가?
여태.
아, 그렇게? <laughs> 귀여워.
아니야, 서봐나.
아, 잡으라고? 꽃게 잡으러 가자. 자, 오늘은 곡성 기차마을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기차에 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차를 타려면은 돈을 내고 표를 받아서 그 표를 기관사님한테 줘야 됩니다.
그리고 밥 먹어야 돼?
아니지, 기차를 한 바퀴 타고 우리가 싸워간.
아무는 칙칙폭폭 기차 타는 줄 아는 거야.
그리고 밥 먹어요.
앉아. 나 약간 좋니?
어?
여기서 5kg만 더 빼고 오빠 결혼식장 가면 될 것 같은데.
자기?
어.
얼굴 살만 또 빠지는 거 아니야? 자, 이제 출발할게요. 오늘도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에 놀러 왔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가 제일 만만한 곳이어서 놀러 왔어요. 애기들 뛰어놀기도 좋고, 그리고 애기들 볼거리도 많고, 동물들 이제 먹이 체험도 할 수 있고 잘 해놨어요. 내가 영상으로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웃지 마세요. 아, 주차장도 뒤로 갈 걸 그랬네. 아, 날씨가 끝내줍니다 진짜. 와, 그림이네, 그림이야. 아, 정말 오랜만에 오니까 좋지? 어? 던져버렸어요? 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저기 상품권 받았니?
어, 세장.
3장? 아, 다음 거까지? 입장료 얼마야, 다 해서?
입장료 다 해가지고 14,000원인가?
싸네. 3장 3,000원 받은 거야?
거기 6,000원 하는 거니까.
아, 6,000원 받았어, 그러면?
6,000원이지.
하나당 2,000원씩?
자기당 하나 2,000원, 2,000원, 2,000원 이렇게 받으니까.
아, 진짜 여기가 좋은 게 입장을 하면은 그 곡성 이 상품권이라고 2,000원씩 주거든요. 근데 그게 여기서만 쓸 수 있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거의 입장료 4,000원에 이제 2,000원을 이제 주는 거니까.
아, 더워.
웃지 마세요.
자꾸 왜 나 쳐다봐.
<laughs> 예쁜 꽃도 있고요.
와, 거기가 도깨비 마을이에요?
아, 저쪽으로 가다 보면 그 도깨비 뭐 노는 데 있잖아.
여기 또 이제 안에 애기들 놀 수 있게 이 놀이동산도 있습니다.
맞아.
예, 가자.
볶음밥 안 먹어?
네.
볶음밥 먹어야지, 왜 안 먹어?
안 먹어.
뭐? 라면 줄게.
그럼 좀 이따 먹어. 자기 김치볶음밥 먹어.
좀 이따 먹어. 응.
난 라면 먹.
정우도 라면 먹을 거야? 그럼 안 맵지?
매워?
안 매울걸?
뭐야?
좀 약간 맵긴 매운가 보네.
아, 좀. 아니, 맵지.
뭐야, 뭐. 먹기 물잖아.
어디 갈래? 너네 이거 동물들 먹이 먼저 줄까? 아니면 저기 도깨비 마을 갔다 올까?
먹이.
어?
먹이 먼저 줄래?
현금 있어?
아까 자기 그거 포도 사고 5,000원 남은 거.
5,000원.
바로바로 줬으면 됐지. 여기서 많이 있고 싶지 않아. 냄새 너무 많이 나.
가자, 가보자.
나왔어, 나왔어.
뭐야. 도깨비, 아, 싸우고 있어? 도깨비 아저씨들?
말이 되지야.
맞아.
그냥 말이에요. 아, 여기 내가 여러분인가 봐.
이건 뭐야? 술, 고기하고 술이 있네, 술.
여기 뭐야?
네, 내부에는 이렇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옮겨보자.
이렇게 애들이 도깨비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뭐야? 어디에 가야 돼?
이렇게 게임 방법도 이렇게 다 설명돼 있고.
됐다. 잠깐만.
강우가 들게 해야지, 여보.
자, 눌러! 동그라미 빨간색 눌러!
가운데, 가운데. 혹시 왔어? 자기가 바로바로 해줄 수 있는 거라 해야지. 강우 해봐. 노란색 맞춰봐. 여기는 도깨비 동굴 입구입니다. 동굴 탐험. 참 이거 잘 해놨어요, 안에도. 먼저 들어가 볼까? 먼저 들어가 보자. 우와, 여기 소도 있고 말도 있고. 일로와, 어디가 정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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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어디가? <laughs> 여보, 강우야, 정우 무서워? 냅다 안까지 들어갔는데 냅다 도망간다. 아직 둘째가 애기라 그런지 겁이 많습니다. 엄마 손잡고 들어갈 수 있겠어? 그렇지.
그럼.
우리 강우는 혼자서 들어갈 수 있는데.
혼자 보면 용기가 생기거든.
이거 봐, 우리 강우는 혼자서 들어갈 수 있어. 이거 봐, 형 엄청 용감하지?
손 잡아.
이거 봐, 형 엄청 혼자, 형 혼자 잘 가잖아.
엄마 손 잡아, 정우야. 엄마 손 안 잡아도 돼?
와, 멋있다.
오.
깜짝 나는 거야 이게?
반짝반짝 요정 불빛이야. 정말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 정도도 있는데?
요정들도 이렇게 벽에서 날아다니고 있네. 붐붐붐붐붐붐붐붐. 이 음악이 뭔가 무섭지 않아?
어?
이 음악이 뭔가 무서워.
우리 강우야.
<laughs> 한 번 더, 더 크게.
강우야.
<laughs>
강우야. 좀 작게.
자, 한 번 더, 정우. 강우야, 강우야, 강우야. 여기 거인이야, 거인. 거인.
거인 눈, 코, 입.
우와.
옥상길 따라 갓길 거니러 고운님 함께 집에 오는데.
여기 잠재 되게 많다. 일로 와봐.
아니.
대왕 장수풍뎅이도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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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잡아떼면 안 돼. 부러지면 큰일 나, 이거. 이거 우리 게 아니야, 그냥.
만지기만 하면
만진 것도 안 된대.
만지는 건
아, 얘 무당벌레구나.
무당벌레.
아, 무당벌레.
레온이 밥을 먹었나?
진짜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 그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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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멜레온이 밥 먹었나 보네.
진짜 엄마 아니야? 어. 밥 먹었다고? 이거.
봐봐요.
그러네, 밥통이 비어있네.
얘도.
아우, 빠르다.
정우도 누워봐. 정우도 누워서 해봐.
가자.
가자, 이제.
시야가 아닌데 타부 보는 건데, 그치?
자, 마늘 깨끗하게 빻았습니다. 깔끔하게. 자, 이건 마늘님 다시 갖다 줄게요. 그거 뭐 하려고? 감자는?
감자채 먹고 말려고.
아, 감자채 볶음? 아, 저 장조림도 이렇게 맛있게 하고, 그리고 미역볶음. 애들이 이거 참 좋아합니다. 지금 애들이 잠을 못 자서 좀 피곤한 것 같은데, 고기 빨리 먹고 일찍 재우도록 할게요.
고기 얼른 구워야겠다.
빨리 재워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네?
아, 뭐라고?
아, 물이요, 물. 물 줄게요.
정우야, 아빠한테 버릇없이 이야기하지 말자.
그럼 아빠한테 예쁘게 말을 해주세요, 다음부터. 알았지?
왜 미역줄기 먹어봐. 먹어보고 뭐 얘기해.
정우 쌈 싸 먹을 거야? 아빠 고기 빨리 구워줄게.
우리 식구들 잘 먹는 게 짱이지 뭐.
많이 먹어, 자기도.
응. 너무 맛있다.
진짜 힘들다.
응.
많이 먹어, 강호. 아빠 고기 또 잘라줄게.